러시아 국적기에 폭탄조끼를 입은 전 해방군 병사라.
억지로 시킨 거야, 확실해. 사마라. 뛰어난 전투원이었어. 우리 땅이 점령됐을 때 가족을 위해 입대했지.
추락 지점은 어땠지?
우리한테 덮어씌우려고 증거를 꾸미고 있었어. 최대한 죽이고 핸드폰도 다 챙겼어.
블랙박스는?
싹 지웠어.
잘했어. 마카로프의 음모를 하나 막았네. 놈들이 비행기에 있었더라도 추락하기 전에 탈출했을 거야. 마카로프는 철저하니까.
그래도 누군가는 우리 짓이라고 생각할 거야.
의심은 하겠지만 증거는 없어. 마카로프의 계획대로 되지는 않을 거야.
그걸론 부족해. 알렉스가 지금 우르지크스탄에 있는 코니를 쫓고 있어.
그래, 원포원이랑 다시 만난 후에 정보를 다시 공유할게. 아, 파라?
어?
사마라 일은 안 됐어.
고마워.
잘 있었나?
그럭저럭.
My brother.
상황은 어때?
지금은 괜찮아. 개 같은 국수주의자 새끼들.
확보한 공항 CCTV야. 761편 탑승권을 가지고 있었어.
여권을 위조한 건가?
스파이거나 그쪽이겠지.
아무도 안 막잖아.
완전 프리 패스네요.
마카로프잖아.
파라랑 알렉스 쪽은요?
별로 건진 게 없어.
미제 미사일로 화학 무기를 쏴서 지들 국민을 죽이려는 겁니다. 이건 학살이라고요.
욕은 파라가 먹겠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자식이 불장난을 하네.
전쟁을 하겠다는 거지. 기만치게.
동방 대 서방이라 타이틀 매치네요. 이거에 얼마나 속을까요?
이대로면 다 죽어.
이 개새끼 다시 잡히기만 하면.
그때 그냥 죽여버렸어야 했는데.
왜 안 죽였어?
브라보 6 골든 이글 액츄얼이다. 경기장에서 총격 발생. 1회 이상의 폭발로 사상자 다수가 확인돼.
확인. 곧 도착한다.
조심해. 마카로프와 부하들이 있을지 모른다. 놈을 찾으면 반드시 생포해 와.
알겠습니다. 구급팀은요?
아, 현장을 확보하기 전까지는 밖에서 대기할 거다. 3층 VIP 라운지가 아마도 마카로프의 다음 목표일 거야.
환장하겠네.
동감이다. 고스트원 한 10분 뒤에 간다. 이 자식을 꼭 잡자고. 이상.
마카로프가 공항이라고 속이고 경기장을 노렸습니다.
이런 미친.
사방이 민간인입니다.
사격주의 정확히 확인하고 쏘아야 된다.
마카로프는요?
명령 들었지? 교전 수칙을 준수한다.
세우십시오!
비키세요, 빨리!
잘하겠네. 대위님 조심하십시오. 위험하십니다.
서준 멀쩡한 모양이야.
죽여버리겠네.
마카로프가 원했던 거지.
전방의 경찰! 민간인을 죽이잖아!
공사격!
경찰들이 경찰로 위장했습니다.
VIP 구역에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3층에 있다. 이동한다. 저기다. 계단 위에!
계단 클리어. 전방의 중앙홀입니다.
계단은 반대편입니다. 올라가면 3층에 나옵니다.
전방의 적!
골든 이글, 여기는 브라보 6. 현재 진입해서 VIP 구역으로 간다. 알린다. 적자들이 경찰로 위장했다. 오버.
알겠다. 지금부터 현장의 모든 경찰은 적으로 간주하도록.
알겠다. 방울을 지나간다. 머리 숙여. 톰, 당장 와.
12 왼쪽으로 간다.
멈추지 마, 톰. 계속 계단 쪽으로 간다. 계속 간다. 빨리 처리해.
저 새끼들이 수류탄을 쏩니다.
전진한다. 연막이다. 조심해. 가야 돼.
가게 통과한다.
그래. 계단 확보해. 위층까지 도착해야 된다. 가게 확인. 움직인다.
안돼!
목표는 3층이다. 앞장서 소프.
계단으로 이동한다!
확인. 다음 층으로.
적 처리! 막혔습니다.
내가 하지.
VIP 층입니다. 막혔습니다.
진입한다. VIP 구역이 보인다.
클리어!
안에 움직임이 있다. 조심해. 앞장서 소프. 특수부대다.
손들어! 빨리!
구급 요원입니다. 쏘지 마세요.
여긴 어떻게 들어왔지?
보안에서 통과시켜줬습니다.
어디 소속이야?
한 명이라도 더 살려야 된다고요.
지금 도와줘도 모자랄 판에 좀 도와주세요.
빨리요.
물러서 소프.
지금 빨리 구급차 불러야 한다고요.
어디 소속인지 말해.
아, 이럴 시간 없습니다. 비켜주세요.
물러서 당장. 첩자들이다.
저기요, 이러다 다 죽겠어요.
마카로프 어디 있어?
놈들이 폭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다음 목표일 겁니다.
골든 이글 actual. 폭탄은 VIP 구역에 있다. 마카로프는 안 보인다.
확인했다. 안전하게 확보해. 현장에 저지선이 있으니까 놈은 빨리 철수하려고 할 거다. 우린 5분 뒤에 도착한다. 절대 놓치지 말도록.
확인.
차고.
그래. 폭탄을 확보하고 보조 철수 지점으로 간다.
예.
여기 엘리베이터 탄다. 당겨. 마카로프 있나 잘 봐. 조심해. 민간인이다. 피하십시오. 빨리. 차가 접근한다. 엄폐. 놈일지 몰라. 차 밖으로 나와! 차에서 나와! 빨리!
멈췄습니다!
가서 확보해. 구급차에 있다. 열어.
당장 손들어!
손 들라고! 이런 미친 놈입니다.
블라디미르 마카로프, 차에서 나와. 빨리!
천천히 나와. 거기 그대로 서.
됐어, 움직이지 마. 수색해.
겁먹었군, 대위. 그렇지.
닥쳐.
당장 무릎 꿇어. 당장! 없습니다.
날 죽일 건가?
물론 그 생각도 해봤지.
그러는 게 좋을걸.
네 부하놈들한테 지금 당장 물러서라고 해.
우린 절대 물러서지 않아. 너희들과는 다르게 말이지.
계속 감시해. 마카로프를 잡았다. 철수 위치로 간다.
알겠다, 존. 놈들이 구하려고 할 거야.
예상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차량 정리하고 계속 간다.
로저. 움직여.
그래.
가! 움직여.
내가 내 발로 나갈 것 같아?
싫으면 끌려가든가.
날 잡아봤자 아무 소용없어.
널 막을 수는 있겠지.
<laughs> 멍청한 놈들.
가! 저기다!
괜찮나?
예.
마카로프 데리고 계속 간다.
제가 맞죠.
여긴 위험하다. 움직여야 돼.
모든 곳이 위험하지.
네 운도 끝이다, 마카로프.
<laughs> 내가 믿는 건 운이 아니라 계획이지. 난 운에 기대지 않아.
가라.
길을 찾았다. 이동한다.
네 용기는 가상하지만 <laughs> 지능이 안타깝군.
난 말하고 있네.
누구든 다 소모품이야.
가!
미친 군인도 아닌 전쟁 범죄자 주제.
다들 구해야 되는데.
그럼 왜 돕지 않는 건가?
너 때문에.
그건 네 선택이지.
애초에 너 때문이다.
무고한 사람들이었어.
무고한 자는 없어.
닥쳐, 개새끼야.
통과했다. 이제 됐어.
출구 보인다. 이쪽이야.
걸으라고. 좋아, 우리 동료들 소개시켜줄게.
어디 있는데?
빨리 움직여, 이 근처.
우리 돈데.
인정해, 넌 졌어.
승리니 성공이니 아직도 그런 걸 생각함? 항상 그렇듯 사악한 자들이 성공하지.
마카로프 잡았다. 온다! 놈은 내가 맡는다. 가버려! 엠병이다!
All clear!
게이트 집결해. 외부로 간다. 무릎 꿇어. 움직이지 마. 들어올려. 온다고. 빨리. 블라디미르. 골든 이글 actual. 밖으로 나왔다. 경기장 동쪽. 상황은?
브라보 6, 지금 막 현장에 도착했다. 적 병력이 북쪽에서 접근 중이니 조심하도록. 고스트가 저격으로 지원할 거다.
확인. 주 철수 위치에서 집결한다. 식스 아웃. 놈은 내가 맡는다. 길을 뚫어.
하나 처리. 적 처리. 하나 잡았다. 공격하겠다. 좌측이다. 적을 제압한다. 처리 완료. 세 명 보인다. 적이다. 왼쪽. 사격한다. 적 처리 완료. 클리어. 보이는 적은 없다.
마카로프 움직인다.
브라보 6, 착륙 지점으로 가고 있다.
확인. 이쪽도 이동한다.
내가 맡는다. 길을 뚫어.
사이먼 라일리. 공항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안 죽었군.
살고 싶으면 입 닥치고 헛짓거리 안 하는 게 좋아, 마카로프.
딱딱하게 왜 그러나, 허셸.
그래서 뭐 어쩌겠다고? 니까짓 게 뭘 할 수 있는데?
다음 계획이 뭔지 말해!
이거
이거라는 게 뭐야?
나 참 보기보다 멍청한데.
묻는 거에 대답이나 해.
하나만 묻지. 지금 몇 시야?
지금이 몇 시인지가 대체 무슨 상관인가?
시간은 중요하지. 이 순간을 잘 기억해둬. 절대 잊지 못할 테니까.
공항입니다!
우리 유인한 거야.
씨발 새끼!
소프!
새끼들 날려주마, 좆같은 새끼야.
소프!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여버릴 거야.
그래, 죽여!
아가리 닥쳐!
왜 안 됩니까?
소프, 침착해. 이건 아니야, 소프. 이건 아니라고. 총 내려놔, 소프.
착한 척은 다 하더니
넌 지옥에 떨어질 거다.
다른 러시아 새끼들처럼 굴라그에서 돼져버려.
다시 보자고, 맥태비시. 반드시.